네, 반갑습니다. 오늘장 마감 잘 하셨나요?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검색기에 나온 종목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텐데요. 네이버가 정말 핵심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네이버를 아쉽게 매매를 하진 못했고요. 그래도 이 시장 중심이 되는 네이버의 흐름을 좀 보면서 AI 쪽 종목들을 매매를 해봤는데, 대표적인 종목이 일단 더즌이었고요. 그리고 심플랫폼, 그리고 이제 오후 마지막쯤에 공략을 했었던 종목이 비아매트릭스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핵심 키워드 중에 소버린 AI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오늘 나온 비큐AI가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심플랫폼 오늘 상한가 기록했죠. 그리고 비아매트릭스도 보시면은 상한가 근접하는 수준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크라우드웍스 상한가 기록했죠. 그리고 인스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장중 20%대 가까운 시세가 나왔고요. 코난 테크놀로지 역시 투자 경고 지정이 된 종목인데 장중에 10%대 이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AI가 강세를 보였다. 네이버 지금 차트 보시면요. 네이버가 이제 정규장 때부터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더니 정말 계속 갔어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네이버가 가니까 최근에 먼저 일찍이 움직임을 줬었던 카카오도 추가적인 슈팅이 나왔었고, 그래서 이제 어떤 종목을 좀 매매를 해볼까 하다가 더진이라는 종목 보시면 오늘 요것도 장중에 29%대까지 시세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AI 키워드가 나와 있는 종목은 아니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 카카오페이가 2대 주주로 있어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입니다. 생명선을 뚫어내고 5일선 계속 랠리를 펼치고 있었던 종목이고요. 네이버 강세, 그러면서 카카오까지 강세를 보이는 모습에서 더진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었는데, 저는 이제 슈팅 중에 다 팔았고요. 그 이후에는 그냥 쭉 고점 대비해서 15%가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은 신고가 마감을 했고요. 상장 이래로 최고가 마감을 했고, 앞으로 5일선 흐름 벗어나기 전까지는 계속 또 체크를 해보면서 더진에 이어서 AI 쪽에서 심플랫폼이라는 종목은 다소 좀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요. 우선 보시면은 심플랫폼은 제가 어제 지뢰 시그널, 자, 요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교육방에 오랜만에 언급을 드렸어요. 자, 교육방 때 이날 언급드렸던 이유는 지뢰 시그널이 뜨면 먹어야 된다. 먹지 못하면 이렇게나 기간 가격 조정이 나온단 말이에요. 지뢰 시그널 뜨고 생명선을 벗어나면서 25% 하락을 했고, 이만큼이나 기간 가격 조정을 받았죠. 결국에 돌파하고 벗어날 수 있었는데 의지의 양봉을 어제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교육방 때 심플랫폼이라는 종목을 다시 한번 이제 또 관심있게 보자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저 다른 거 보다가 심플랫폼이 이제 눈에 들어와가지고 요것도 AI 쪽이거든요. 오늘 네이버가 초강세를 보이고 있고, 네이버의 키워드가 AI고, 해서 심플랫폼을 봤는데 좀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공략하고 공략하고 좀 욕심을 내다가 공략하고 비중 줄였다가 다시 생명선에서 태운 거거든요. 여기서부터 보면 한 3% 가까이는 나왔는데 욕심을 내다가 좀 아쉬운 눌림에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이 직전에 고점대를 뚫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공략을 했는데 저는 이제 생명선에서 가주길 바랬는데 아쉽게 밀려났고요. 요 자리가 여전히 3분봉상에서는 생명선이 살아있는 자리예요. 3분봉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여기서부터 베팅을 했고 3분봉을 그래도 딱 기가 막히게 지키면서 이어졌습니다. 그래도 제가 위쪽에서부터 보고 밀려났기 때문에 짧게 비중 조절, 손절을 좀 하면서 비중 줄이면서, 왜냐면 1분봉 상황에서 생명선을 그래도 벗어났고 여기 저항받고 또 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일단은 그렇게 손절 처리를 조금 하고 있는 와중에 뉴스가 빵 하고 나오더라고요. 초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장 중심에 있는 네이버 뉴스가 11시 51분에 딱 나와주면서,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좀 싣고 그러면서 이제 위쪽에서 좀 챙겨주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상한가까지 욕심을 냈었는데 걸어놨는데 체결이 안 됐고요. 좀 계속 좀 지체가 되는 모습에 정리를 했는데요. 결국에 이제 상한가 기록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AI 쪽에서 이렇게 좀 매매가 됐었고, 그 전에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질 못했으니까 제가 한국석유라는 종목을 3분봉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두 계좌로 좀 베팅을 했는데 어제 제가 애프터마켓에서 담았어요. 저는 이제 베팅을 했습니다. 분위기를 보고 이제 베팅을 했고 오늘 26% 출발을 했는데 동적, 동적, 동적 주문이 계속 걸었는데 체결이 안 되고 이제 거래가 딱 정상적으로 8시 한 6분부터 됐나봐요. 8시 6분부터 거래가 됐고 요때도 좀 챙기지 못하고 밀려서 그냥 좀 끌고 가볼까 하고 담았다가요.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결국에 좀 정리를 했습니다. 손실을 본 건 아니지만 굉장히 좀 정상적인 거래가 요 20%대에서 됐더라면, 그리고 뭐 한 15% 구간에서 좀 챙겨줬더라면 좋았을 텐데 뭐 그렇게 좀 진행이 되지 않아서 굉장히 좀 아쉬웠던 한국석유입니다. 어제 흥아해운도 집중적으로 매매를 했었고, 일단은 흥아해운 같은 경우는 요 생명선 벗어나고부터는 짧게 공략했다가 짧게 손절하고 공략했다가 짧게 손절을 하고, 요때는 좀 손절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도 장 초반에는 짧게 손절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가를 좀 건드리는 모습. 왜 요게 이제 이렇게 올랐을까요? 중간중간 시장 지수가 좀 출렁였습니다. 그럴 때 이제 흥아해운을 베팅을 하고 짧게 그냥 좀 챙겨주면서 요때는 본절선에서 마무리를 했는데, 방산 지수 인버스 쪽에서 제가 좋았던 거는 이 STX 그린 로직스입니다. 시장 흔들렸을 때 요게 이제 공략을 해가지고 시원하게 슈팅 줬을 때 좀 챙겨줬고요. 지수가 계속 출렁이었으면 요게 아마 주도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만약에 시장 지수가 계속 좀 빠지거나 이란 뭐 이스라엘 관련해서 좀 안 좋은 소식이 전해졌다면 이제 뭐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상황이 흥구석유는 투자경고 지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단일가 지정이 됐고요. 그래서 프리마켓에서 이제 한국석유, 흥구석유 거래가 안 돼요. 중앙에너비스라든지 대성에너지라든지 요 두 종목이 주도할 가능성 큽니다. 이슈가 터졌을 때 카운터택 관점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고, 대체거래소가 생기고 나서의 또 변화이기도 합니다. 해운 쪽은 흥아해운이 단일가 지정이 됐어요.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 오늘. 그래서 뭐 이슈가 지속이 된다면 단일가 중이지만 뭐 당연히 터질 수 있습니다. 터질 수 있겠지만 프리마켓이라든지 장중에라든지 ST 그린 로지스가 요거는 프리마켓 애프터마켓은 아니고요. 요거는 이제 한국 거래소에서만 거래가 되니까 STS 그린 로지스도 어쨌든 흥아해운에 이어서 앞으로 시장이 흔들린다면 그린 로지스가 당분간 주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복귀 어제 오늘 간단하게 좀 살펴봤고요. 대표적인 종목 네이버 한번 볼까요? 네이버가 최근에 레드불 시그널이 있긴 했는데 뭐 베팅을 하진 않았습니다. 뭐 이렇게나 하루에 뭐 20%대 급등을 할 줄 알았으면 뭐 베팅을 당연히 했겠죠. 최근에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AI 수석 관련해서 부각을 받았었는데, 그러면서 오브제, 알체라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했죠. 네이버는 그냥 갭만 띄우고 뭐 이렇게 좀 조정의 모습을 보였는데, 5일선은 단기 세력선입니다. 5일선 흐름 위에 있었고 오늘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지금 보시면은 오랜 기간 동안의 박스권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구간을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바로 가든지 조정을 요 구간 잘 받아가면서 또 이어지는지, 단기간 이격이 크게 벌어졌기 때문에 5일선과의 이격을 좁히는 이렇게 좀 또 소화 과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 그리고 오브젠, 알체라 쪽도 뭐 계속 볼 수가 있겠고, 지금 오브젠 같은 경우는 매매 거래 정지 예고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틀 전 종가 대비겠죠. 6월 19일 종가가 요 종가 대비 40% 이상 상승하면 거래 정지가 됩니다. 알체라와 오브젠 함께 보시면 되겠고, 잠깐 매매 거래 정지 예고가 어제 나왔던 종목 오늘 또 점이에요. 그래서 매매 거래 정지 공시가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신풍제약. 자, 나와 있죠? 신풍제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오늘 타겟주로 삼았으면 굉장히 잘 하신 것 같고, 오늘 이제 교육방에 계신 분도 신풍제약 공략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내일 요거는 프리마켓에서부터 또 급등을, 물론 시가 프리미엄이 좋아야겠지만 너무 높으면 갭만 띄워놓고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신풍제약은 대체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는 종목이다 라는 점 체크하시면서 다시 네이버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비큐AI, 뭐 비아매트릭스, 시선 AI, 정말 AI 종목들이 다 급등을 했어요. 일제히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사이냅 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레드불 시그널이 포착이 되어 있고, 저는 아쉽게 매매를 하지 못했지만 요 정도 구간에서 교육방 때 오늘 레드불 시그널에 잡혀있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이냅 소프트와 더존비즈온이라는 종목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도전비전도 기술적으로 저항 받았던 자리를 돌파를 했고요. 레드불 시그널도 이렇게 좀 보이고 장 초반에 AI 열풍에 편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노려보기에 괜찮았던 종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크라우드웍스와 심플랫폼, 네이버 지분투자 뭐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고요. 한글과 컴퓨터, 이스트소프트, 이스트소프트가 잘 나가면 과거에 이스트에이드라는 종목도 굉장히 끼를 냈던 종목인데 사실 일봉상 자리 나쁘지 않아요. 딱 생명선을 지키는 의지의 양보, 또 이렇게 분위기가 이어진다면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가벼운 종목이니까. 그래서 뭐 이런 종목들, 폴라리스도 이렇게 양봉의 모습을 보였고요. 그 밖에도 많은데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서, 네오팩트는 굉장히 빠르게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요거는 이렇게 요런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유상증자, 제3자 배정 이런 부분들이 있고, 또 상한가 종목부터 볼까요? 네패스아크도 결국에 보면 반도체 AI 쪽으로 볼 수 있겠죠. 네패스아크 급등하면서 네패스, 그리고 인베니아 같은 경우는 LG 디스플레이 어제 투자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정확하게는 인베니아도 움직였고, 자, 반도체 SK 하이닉스가 최근에 참 주도를 했었고 삼성전자는 너무나 아쉬운 모습이었는데 어제부터 움직임이 그래도 강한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어제도 장중에 4%대, 오늘 3% 가까운 시세가 만들어졌고, 결국에 승 돌파를 해야 될 구간이죠. 돌파를 좀 해서 이렇게 좀 멋진 모습이 나올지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보시면서 잘 나간다면 DB하이텍, M디바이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레드불 시그널에 포착이 된 종목입니다. 보시면 여기가 어떤 자리냐면 지키고 갔어야 될 자리예요. 시세가 나오고 지키고 갔어야 되는데 지키지 못하면서 기간 가동 조정이 만들어졌고 이 지켰어야 될 라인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5일선 위에 이렇게 맥점 형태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5일선 흐름 따라서 계속 슈팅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조정이 나오더라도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 또는 12,000원 구간 보시면서 M디바이스라는 종목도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 밖에 하나비전은 내일 분위기가 좋으면 레드불 터질 수 있는 자리에 있고요. HPSP라든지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등등 반도체 쪽은 요 정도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리기판 쪽도 보시면은 PI가 어제 상한가를 기록했죠. 최근에 생명선 뚫어주고 지키고 직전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이전에는 생명선에서 찔러주고 눌렸다가 직전의 고점 돌파 못했습니다. 밀려났어요. 뚫어주고 직전의 고점 뚫어내지 못했습니다. 밀려났어요. 이제 다르죠. 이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요 캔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만 웬만하면은 요 정도를 크게 벗어나지 않고 지키면서 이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PIE가 급등을 또 할 수 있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SKC가 바로 이제 유리기판 상징적인 종목인데, JNTC도 이런 모습이고, SKC 같은 경우에 어제 장중에 18%대까지 시세가 만들어졌습니다.
PI도 그렇고 SKC도 만약에 바로 가면 레드불 자리기도 한데요. 뭐 바로 가지 않는다면 SKC는 아직 뭐 불안전해요. 적어도 요 자리를 강하게 또 상승을 해주고 올라와줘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리기판 쪽도 움직이는 종목이 있었다. 아까 BQAI는 퓨리오사 AI 쪽으로도 또 볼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MDS테크, DSC 인베스트먼트 뭐 등등이 있죠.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서 넘어가고요. 전력설비 쪽에서 제룡전기가 최근에 좋았고, 이렇게 전력설비 쪽도 분위기가 나쁘지 않고요. 오늘 어떤 기사가 제가 장중에 봤었냐면 단독 기사 중에 전력설비 데이터센터, AI 데이터센터도 반도체처럼 혜택 나와 있죠. 데이터센터 그러면서 전력설비 테마가 또 부각을 받아왔었기 때문에 이쪽도 이 흐름이 이어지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주사 쪽에서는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 뭐 이런 종목들이 대표적이고요. 금융증권사 쪽도 지금 차트 흐름이 우상향을 그리고 있고 아직 흐름 깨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정책적으로 저출산 관련해서 오늘 레드불 시그널에 포착된 종목 가운데 에르코스가 최근에 생명선 뚫어주고 생명선에서 지금 의지에 지금 레드불 시그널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레드불 시그널을 훼손을 하기 전까지 유효하다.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하고 들고 간다면 보시면은 생명선을 뚫어냈는데 지키지 못했어요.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돌파하고 지키고 있는데 벗어나기 전까지만 봅니다. 자, 갑자기 생각나는 게 한화솔루션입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한화솔루션을 공략을 해가지고 쇼츠 영상으로도 올려드렸는데, 쇼츠 영상에는 담겨있지 않을 수 있어요. 한화솔루션 아마 요때 급등했을 때 아마 제가 이날 올려드렸던 영상 보시면 아마 제가 요 정도 라인 그어드렸을 거예요. 요 정도 라인이 어떤 라인이냐? 요 종목의 맥점 라인입니다. 중요한 라인입니다. 요 정도 구간을 좀 지켰으면 좋겠다 했는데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날 이유는 떨어지고 나서 이유를 알면 뭐 해요? 일단 가격 차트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어떤 자리까지 봐야 되는지, 어디를 훼손하면 안 봐야 되는지, 가격 차트에 대한 기준이 우선이에요. 6월 17일 움직임을 보면, 자, 보시면 시작부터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서 정상거래가 된 건 여기에요. 정상거래가 된 건 여기고요. 그러니까 애프터마켓 종가 기준으로 5% 정도. 그러니까 시작부터 갭하락 출발, 심상치 않았다. 그죠? 그리고 정규장 시작이 여기입니다. 프리마켓에서도 불안한 모습이었고 정규장 시작하자마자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자, 한화솔루션은 지켜야 될 라인을 벗어났고 지금 생명선을 살짝 꼬리를 달고 마감을 했는데 뭐 또 올라오면 저는 봅니다. 제 기준을 벗어났기 때문에 신재생 쪽은 유니슨도 아쉬운 모습이고요. 유니슨도 오늘 5일선은 가까스로 뭐 지킨 모습처럼 보이지만 맥점은 훼손했어요. 어쨌든 여기서 양봉 흐름으로 5일선을 타면 보고, 파루는 그나마 살아있는 모습이고, 지금 대부분이 분위기가 자칫 잘못하면 이제 지뢰 시그널 떠 있는 종목들이 있죠. 빠르게 먹지 못하면 그냥 암흑기 속으로 얼마나 또 얼마나 많은 기간 가격 조정이 생명선을 다시 돌파할 때까지 나올지 모릅니다. HD 현대에너지와 뭐 CS 윈드 등 지뢰 시그널 떠 있는 신재생 주의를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시그널이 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쪽 가볼게요. 아톤이라는 종목도 오늘 제가 좀 담아갈까 했던 종목인데 다른 거 하다가 좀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그 이후에는 계속 가더라고요. 교육방 때 한번 좀 짚어드렸던 종목이고, 아톤이 단일가 지금 연장이 됐어요. 시간에서는 좀 빠졌는데 최근에 뭐 미투온도 그렇고 단일가 중에 이렇게 급등을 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최근에 영상으로 KCT 그리고 한국정보인증, 요렇게 두 종목을 요 자리에서 갈 놈이라면 갈 수 있는 자리다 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반짝하고 그냥 중요한, 제가 중요하게 보는 라인이 5일선과 20선 기본적인 라인이잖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급소라든지 맥점이라든지 뭐 세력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는데, 자, 5일선을 하향 이탈을 했습니다. 피곤한 거예요. KCT 같은 경우도 갈 자리인데 움직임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오늘 좀 장중에 움직임이 있어서 저도 짧게 좀 매매를 했었는데, STO 지역화폐 뭐 스테이블 코인 분위기가 여전히 살아 있거든요. 이런 종목들 계속 좀 보면서 IT센 그룹주들라든지 헥토 파이낸셜도 5일선 이탈하기 전까지, 웹캐시가 오랜만에 오늘 좀 좋았고 시간에서 3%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 밖에 뭐 핑거, 코나, 아이 이런 종목들도 계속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전 쪽도 한번 볼게요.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전쟁 이슈가 있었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5일선 흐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5일선 깨지기 전까지 일단 유효하다. 두산에너빌리티와 우리기술도 최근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밖에 BHI 한전기술도 최근에 단일가 지정 중에도 잘 나가고 있는 종목이 있고, 요거는 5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내일이 이제 3일차고 해제일까지도 잘 봐야 될 단일가 대표적인 종목이 한전기술, 우리산업홀딩스, 에스엠백스 뭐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한전기술 원전 쪽 오늘 애프터마켓에서 그 한미글로벌이 한전기술과 원전 MOU 요 소식에 애프터마켓에서 급등을 한때 했었다 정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밖에 에노토크, 한신기계, G2파워 뭐 이런 종목들이 있고 원전 받고요. 그리고 AI 의료 쪽에서는 요 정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나이백은 생명선 수렴, 생명선에서 이렇게 슈팅 이어나가는지 벗어나면 저는 모르겠고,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도 5일선과 맥점과 갈 종목이라면 요 구간 잘 소화하고 또 이어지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양자 쪽 분위기가 미국 시장 여전히 잘 나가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좀 아쉽죠. QSI가 오늘 장중에 뭐 이렇게 뉴스가 있었고요. 급등을 좀 했다가 조정을 받았는데 QSI 뭐 엑스게이트 간다면 엑스게이트가 빵 하고 터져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짚어드리면서, 그리고 화장품 쪽도 물론 이건 경영권 분쟁이지만 딱 지뢰 시그널 뜨면 어떻게 된다? 먹어야 된다. 갈놈은 먹습니다. 이렇게 갈놈은. 자, 그래서 콜마홀딩스, 콜마 B&H, NFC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지뢰 시그널 떴는데 암흑기 들어가지 않았어요. 의지의 양봉 그리고 떴는데 먹었어요. 오늘 갭 출발을 했습니다. 빠르게 상한가를 기록했던 종목이고, NFC라는 종목은 제가 교육방 때 이런 자리에서 아마 언급드렸던 종목이에요. NFC. 그리고 CSA 코스믹의 최대주주 변경 이런 공시가 있고요. 오늘 장중에 급등을 했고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 밖에 달바글로벌, 토니모리, 뭐 이런 종목들이 있고요. 뭐 미용 의료기기라든지 화장품 쪽 그렇게 함께 보면, 그리고 조선 쪽에서 한화오션, 뭐 한국카본, 뭐 세진중공업, HD 현대마린도 요거는 최근에 뭐 편입돼가지고 쭉쭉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동양철관은 참 아쉬워요. 좋았다가 아쉽습니다. 요게 이제 그 트럼프의 복귀, 조기 복귀 그게 있었죠. 자, 포스코 인터란 종목도 제가 이날 아마 오전에만 매매를 하고 장 마쳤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분할 매수하면서 트럼프와의 만남도 성상화되고 계속 지속이 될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좀 지속 보려고 했으나 이스라엘, 이란 뭐 이런 이슈 때문에 조기 복귀를 했죠. 그래서 정상회담 불발이 됐습니다. 제가 바라봤던 모멘텀이 사라진 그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그냥 정리를 했어요. 정리하지 않았더라면 그냥 그대로 이렇게 조정을 받았을 겁니다. 항상 매수를 했으면 여러 가지 매도의 기준들이 있지만, 그냥 차트를 보면서 하는 기준도 있지만, 매도는 매수한 이유를 생각해 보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렸어요. 저는 이 종목을 공략하고 매도한 이유는 매수의 근거가 사라졌기 때문에 아, 단기적으로 좀 소멸되겠구나 하고, 제가 아마 교육방 때 동양철관 코멘트 드렸을 거예요. 동양철관에는 좀 아쉬운 뉴스네요. 뭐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저는 포스코 인터를 봤었고 정리를 했다. 매수는 언제 하느냐? 매도의 이유가 사라지면 하는 거예요. 방산 쪽도 뭐 지속이 되고 있고 이렇게 하고 뭐 그 밖에도 있겠지만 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웹툰 쪽도 시간에서 스튜디오가 마블 애니메이션 요런 체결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키다리 스튜디오가 그래서 대체거래소 애프터마켓에서 좀 움직임이 있었고요. 이런 부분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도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요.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진 못했지만 한국석유 이렇게 흥아해운 보여드리면서 과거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날 뭐 한국석유, 뭐 흥아해운 매매했던 거 다 이걸 참고를 해서 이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다 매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영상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